최근 금값과 은값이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골드바와 실버바에 대한 수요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. 많은 문의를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각 브랜드별로 가격 차이가 있는데 이것은 무슨 차이가 있고 나중에 내가 갖고 있다가 팔 때 가격 차이가 또 브랜드별로 있는지에 대해서 문의 주시는데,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49이면 다 똑같습니다. 가격 차이는 없고요. 단지 이제 가격을 좀 저렴하게 사셨고 또 인지도가 없는 그런 판매처에서 사셨다고 하시면은 보증서만 챙겨서 구매하시면 나중에 어떤 문제가 함량이라든지 문제가 있을 때 뭐 교환이나 환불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거, 나중에 팔 때 분석료의 차이는 없다라는 부분, 49이면 다 같은 49입니다. 가격 차이는 없다라는 부분 아시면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.